안녕하세요. 마이캠핑입니다. 이번에는 카니발 4세대 차량의 평탄화 침상 작업을 완료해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침상 작업 외에 별도의 작업은 진행하지 않았지만 전기 작업부터 추가 가구 제작까지 모든 작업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며 이번 캠핑카 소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니발 차량은 기본적으로 바닥의 경사가 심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일반적인 직사각형 형태의 침상이 아닌 사다리꼴 형태로의 침상 제작으로 경사를 확실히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침상의 경우 저희 마이캠핑의 기본 침상과 동일하게 좌우 중간 수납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번 차량은 차주분의 요청으로 편한 좌식 생활이 가능하도록 침상의 높이를 평소보다 낮춰 제작하였습니다. 침상의 운전석, 즉 수납함은 전기시설을 작업하지 않아 일자로 길게 뚫려 있으며 기존 4열 시트를 탈거한 자리는 여닫이문을 장착해 수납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하였으며 침상의 구조는 원하시는 구조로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침상의 중앙 부분은 3개의 칸막이로 이루어져 있으며 필요에 따라 칸막이를 탈거해 침상보다 더 긴 짐을 수납할 수도 있습니다. 침상의 앞쪽으로는 캠핑 시에 2열 의자를 앞으로 밀고 사용할 수 있는 접이식 확장 침상이 장착되어 있으며 받침대를 추가로 장착해 경첩과 더불어 힘을 받아 더욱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열에 사람이 탑승해야 하는 상황에는 접이식 확장 침상을 접어 시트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더욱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침상을 설치하게 되면 에어컨 필터를 교체할 수 있는 공간이 막히기 때문에 볼트 4개만 풀어 교체할 수 있게끔 제작해 마무리하였습니다. 모든 가구 제작은 HPM 양면 코팅 자작나무 합판을 사용해 고급스러우면서 내구성이 강하다는 것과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여 제작하기 때문에 추후 차량 관리에도 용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댓글 혹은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